정년이 10화에서는 다소 충격적인 상황들이 연출되었는데요. 영원할 줄 알았던 옥경이가 아직 더 많은 공연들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 단독적으로 극단에서 나가는 상황들이 발생하게 되었죠. 원작에서 옥경이가 극단을 나갔었던 진짜 이유는 극단에서 하는 똑같은 대본과 똑같은 공연은 흥미가 없었고 그러한 상황에 정년이라는 흥미로운 인물이 등장을 했지만 그 정년이가 떡목이 되어 떠나 남아있던 흥미조차 사라지게 되었죠. 실제로 옥경이는 정년이에게 영화를 보여주는 장면도 있었고 거기서 영화의 꿈이 있는 듯한 옥경이의 모습까지 보여주었죠. 이렇게 옥경이는 극단을 떠나 영화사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문제는 옥경이가 떠나게 된다면 당연히 극단에 남을 이유가 없는 해랑이는 옥경이만을 생각하며 해랑이 또한 극단을 나가게 될 것 같고 그런 문제는 이제 남은 사람들은 이제 막 공연을 한두 번밖에 안 해본 신입들밖에 없기 때문에 당장에 그 자리를 메꿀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뜻이죠. 그러한 문제 속에서 엄마에게 허락을 받게 된 정년이가 등장을 하며 옥경이의 빈자리를 정년이가 채워주는 스토리로 가게 되는데 일단 스포된 사진만 본다고 해도 남주의 정년이가 있으며 해랑이를 대체할 여주에는 초록이가 맡게 되는 스포 사진이 있었죠. 초록이 또한 정년이가 떠나게 되어 자신이 해야 할 역을 주란이가 하고 있어서 부러워하는 눈빛으로 바라보는 장면들이 공개가 되었는데 그 이후로 내가 그 자리에서 기 위해서는 더 열심히 해야 한다는 것을 느끼고 주란이를 이기기 위해 초록이 또한 끊임없는 노력을 보여줄 것 같네요. 이렇게 스포된 사진을 통해 마지막 주인공으로 돌아오는 정년이와 마지막 여주가 되는 초록이의 엔딩 스토리에 대해서 알아봤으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